음악을 한 곡 듣겠습니다. 앞에 들었던 음악은 로만 호프슈테테르의 세레나데, 뒤에 들었던 것은 모차르트의 Eine kleine Nachtmusik, 세레나데를 지금 제가 두 곡을 들려드린 것입니다. 밤에 부르는 노래, 이런 뜻이랍니다. 프랑스어로. 이 세레나데는 원래 이제 이탈리아에서 17세기경에 기원을 했는데 가벼운 연주곡 같은 음악에서 공연을 위한 연주회용 악곡으로 이렇게 발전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레나데는 밤에 사랑하는 사람의 집 창문에 가서 부르는 사랑의 고백 노래, 소야곡입니다. 방금 모차르트의 세레나데를 Eine kleine Nachtmusik라고 했죠. 작은 밤의 음악, 노래, 그런 노래 혹시 아십니까? 애수의 소야곡, 남인수 선생의 운다고 옛사랑이 오리오마는 이렇게 하죠. 그래서 사랑을 위한 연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레나데는. 오늘 말씀의 제목이 레아를 위한 세레나데, 이렇게 제가 정했습니다. 본문에는 야곱이 라헬을 사랑했고 레아는 소외되고 외면당하는 여성으로 그려지고 있어요. 이 말씀을 묵상을 하고 살펴보면서 굉장히 큰 은혜를 받고 아주 깊은 마음의 울림이 있었습니다. 야곱은 라헬을 위해서 세레나데를 불렀지만 우리 공동체는, 나는 레아를 위해서 세레나데를 부르고 싶다. 평생 한 번도 자기를 사랑한다는 그 고백의 노래를 들어보지 못했던, 외면당했던 한 여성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만나보려고 합니다. 왜 제가 레아를 위해서 세레나데를 부르고 싶어 하는지, 또 제목을 왜 이렇게 지었는지 금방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비록 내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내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14절에 보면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지금 야곱의 나이는 75세쯤이고요. 이 라반의 나이는 적게 잡아도 약 120세 이상 되었습니다. 두 선수들이 지금 맞붙은 거예요. 지난주 말씀의 제목이 행복 끝 불행 시작. 야곱은 이제 행복이 끝났고 가족과 고향을 떠나서 방랑의 길에 접어들었었죠. 그리고 만난 사람이 외삼촌 라반입니다. 한 달 동안 지내면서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이야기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왜 이곳까지 오게 된 것인지 알게 된 겁니다. 라반이 야무지고 욕망이 강하고 상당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야곱이 자기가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이랬던 내용을 말하지 않아도 라반은 한 달 동안 야곱을 지켜보면서, 아, 얘가 다시 근일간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는 어떤 사정이 있구나, 그것은 좋은 사정이 아니구나, 이런 것을 충분히 알만한 지적인 능력을 가졌고요. 한 달을 지내면서 야곱의 성실함과 부지런함, 즉 쓸모 있음을 보았고요. 무엇보다도 이 야곱이 라헬을 보는 눈빛을 정확히 읽을 수 있었습니다. 야곱을 다 파악하게 된 거죠, 라반이. 다 파악하게 된 다음에 너가 내 조카지만 어떻게 공짜로 이렇게 있을 수 있겠냐? 너가 원하는 품삯을 이야기해봐라. 원하는 게 뭐냐? 마치 라반이 야곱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 같죠. 그러나 방금 말씀드렸듯이 라반은 지금 야곱의 약점을 잡은 것입니다. 그 약점은 크게 두 가지였죠. 하나는 부모 형제에게 얘가 뭔가 잘못하고 도망왔구나 하는 것. 그래서 근일간에 어디 갈 데가 없고 내 집 외에는 얘가 거처할 것이 없구나. 또 하나는 얘가 라헬을 보통 사랑하는 게 아니고 엄청나게 사랑하구나. 그 약점을 라반이 확인을 하고서 한 달 동안 이제 조건을 제시한 겁니다. 그 약점을 잡고 거래를 시도하는 거죠. 뭔가 선심을 쓰는 듯한 거래 모양새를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는 라반이 야곱을 이용하는 거죠. 야곱은 외삼촌이 자기에게 호의를 가지고 거래를 제시하는 걸로 이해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자기가 형을 속이고 형의 약점을 잡아서 그 약점을 이용해서 맹세하게 하고 장자권을 탈취했던 비겁한 거래, 그 거래에 지금 희생양으로 라반 앞에 서 있는 것이죠. 그대로 지금 당하고 있는 겁니다. 삼촌의 제안에 야곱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섬기겠습니다.
명확하게 라헬을 위해서 외삼촌을 7년을 섬기겠습니다. 당연히 라반은 이러한 것을 예상을 했죠. 너가 어느 정도 나에게 희생하겠다고 말하는지 내가 보겠다. 그리고 그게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건 곤란해 라고 말을 했겠죠. 그런데 7년을 섬기겠다는 것이 라반의 욕망에 가득 찬 심보에도 아주 충분하게 만족이 되었습니다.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무슨 말입니까? 너가 내 거래에 흡족한 조건을 제시하지 않았으면 내가 너를 내보내려고 했다라는 것이 이미 들어있죠. 결혼할 때에 지참금의 최고 액수가 50세겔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22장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러면 그 당시에 품삯이 얼마냐? 이 방랑하는 노동자들의 품삯이 한 달에 0.5세겔에서 1세겔이었어요. 한 달에. 그러면 1세겔을 잡으면 1년이면 12세겔이 되는 거죠. 고대 바벨론 기록에 남아있는 것을 이제 신학자들이 연구를 해서 이게 찾아낸 겁니다. 한 세겔씩 받으면 1년이면 12세겔이 되죠. 그러면 7년이면 84세겔 정도가 되는 겁니다. 0.5세겔로 계산을 하면 가장 박하게 임금을 준다. 이렇게 볼 때 84세겔의 반이니까 42세겔. 그래도 50세겔, 지참금의 최고 한도에 거의 육박하죠. 야곱이 라반에게 제시한 것은 아주 박하게 잡아도 최고의 지참금에 육박하는, 조카고 야곱이 일을 잘한다는 것을 계산을 해서 한 세겔도 계산을 하면 지참금의 최고액을 훨씬 뛰어넘는 한 170% 정도 됩니다. 거의 2배 가까이가 되는 조건을 야곱이 제시를 한 거예요. 그러니 아무리 탐욕스러운 라반이라도 이게 만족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 고대 바벨론 시대의 노동자의 품삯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고대 바벨론은 지금부터 2500년 전입니다. 그런데 지금 야곱 이야기, 아브라함 이야기는 지금부터 3800년 전이에요. 고대 바벨론 시대의 품삯과 신명기는 모세가 기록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고대 바벨론 품삯으로 계산할 때 이게 맞아떨어져요. 방금 두 거래가. 구약 성경을 편집하던 시기가 포로 이후 시기 아닙니까? 주전 500년, 400, 500년 경. 지금 현재 통용되는 품삯과 그 지참금의 최고 금액을 반영한 내용이 주전 500년경의 상황들이 반영된 주전 18세기의 글, 이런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편집했다는 이야기예요. 편집했다 안 했다 이런 것이 이제 우리 성도님들 입장에서 또 말씀을 보는 입장에서는 아주 불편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이게. 그러나 전혀 문제될 게 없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는 지금 한글로 번역된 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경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편집이 됐을 수도 있고 편집이 안 됐을 수도 있고 진실이 담겨 있을 수도 있고 진실이 아닌 내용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어요. 역사적으로나 과학적으로. 진실이 아닌 게 들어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게 되는 겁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당신의 말씀으로 우리 삶에서 인증해 주시고 증명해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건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신학적인 내용에 대해서 바로 알고 성경을 깊이 있게 바로 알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거죠. 이제 야곱은 또 다른 야비한 거래의 희생양이 되었어요. 그전에는 야비한 거래의 주인공이었는데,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7년을 섬기겠습니다. 그런데 막상 7년이 지난 다음에 외삼촌 왜 나한테 이렇게 하셨습니까? 그러니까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라. 예. 언니가 결혼을 못했는데 동생을 먼저 결혼시키는 것은 우리 지역 풍습이 아니다, 이 말이죠. 그러면 계약을 할 때 내가 외삼촌 작은 딸 라헬을 위해서 7년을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야, 너 마음은 이해하는데 이 지역에서 풍습이 언니를 먼저 결혼시키는 것이 우리 풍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야죠. 그리고 그에 대한 새로운 거래를 했어야 맞습니다. 근데 라반은 그걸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야곱을 완벽하게 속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야곱이 굉장한 선수였지만 그보다 훨씬 프로 선수를 만났다. 이게 바로 이런 내용이에요. 라반이 야곱보다 한 수입니다. 계속해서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립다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레아는 뜻이 들소예요. 소처럼 몸이 튼튼하고 또 소처럼 힘든 일을 많이 해서 들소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시력이란 말은 눈이란 단어가 쓰였습니다. 눈이란 단어와 샘이란 단어, 우물이란 단어가 같은 단어가 쓰입니다. 그러니까 아인이란 단어인데 이것을 눈으로도 번역하기도 하고 문맥에 따라서 샘 또는 우물로 번역하기도 합니다. 여기에 그 아인이란 단어가 쓰였어요. 그리고 약하고 이 단어는 라크란 단어인데 아브라함에게 천사가 찾아왔을 때 아브라함이 직접 소들이 있는 곳에 가서 부드러운 소 한 마리를 잡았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때 그 부드럽다 이 단어가 여기에 쓰인 시력이 약하고의 이 라크란 단어가 쓰여요. 연하다, 부드럽다, 온화하다, 어떤 경우에는 약하다. 여기서 지금 약하다라고 쓰였죠. 약하다. 온화하고 부드러우니까 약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어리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부드럽다, 연하다, 온화하다. 눈이 부드럽다, 눈이 연하다, 무슨 뜻일 것 같습니까?
여기서는 시력이 약하다. 원어 자체는 어쨌든 눈이 부드럽다, 연하다, 약하다예요. 좋은 쪽으로 긍정적으로 표현하면 눈이 부드럽다, 온화하다 이런 뜻이죠. 저는 아들을 낳으면서 이름을 짓는 것이나 레아의 이야기와 성품을 봐서 레아의 눈이 부드러웠다, 따뜻했다, 온화했다, 눈길이 온화한 여성이었다 이렇게 번역을 하고 싶습니다. 라헬은 곱고 아립답다 이렇게 돼 있죠. 곱다라는 말과 아름답다 말이 이제 쓰였는데 같은 단어가 쓰였습니다. 원어는 야페, 아름답다라는 단어가 쓰였어요. 그러니까 야페, 야페 이렇게 쓰인 게 아니고 야페 토아르, 야페 마리에 이렇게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토아르가 아름답고 마에르가 아름답다 이런 뜻으로 쓰인 거예요. 그 앞에 이제 토아르라는 것은 얼굴이나 모양을 뜻하고 마리에라는 것은 이 외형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마리에를 제가 좀 찾아보니까 창세기 2장 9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24장 16절에 보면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리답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러니까 리브가에 대한 이야기죠. 예, 심히 아리답고, 여기 보기에가 마리에, 그러니까 외모가 아리답고가 이 방금 우리가 이야기했던 야페, 이 아름답다라는 단어가 아니에요. 여기는 토브입니다. 그러니까 토브는 좋다, good이에요. 과일나무를 보고 야 좋다 그러면 가지가 쭉쭉 뻗어 나가고 있고 잎사귀가 풍성하고 또 과일이 탐스럽고 이럴 때 과일나무가 좋다 이렇게 하겠죠. 어떤 처녀를 보고 좋다라는 것은 관점에 따라 다 다를 수 있습니다. 무슨 미인대회에 나오는 여성을 보고 아름답다 그러면 외적인 것을 강조하는 것이겠지만 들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일하는 여성을 보고 good이라고 하면은 그것은 일을 잘하는 사람이겠죠. 등치가 좀 좋고 그 남자 못지않게 볏단도 3개, 4개씩 짊어지고 하는 사람을 볼 때 와 대단하다, 진짜 끝내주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리브가가 심히 아름답단 말은 아름답다, 예쁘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리브가가 끈이란 뜻이죠. 끈을 이용해서 뒤에다가 큰 물동이를 메고 다닐 만큼 튼실하고 건강하고 일을 잘하고, 야 이거 보통 여성들과 다르다 이런 느낌으로 우리가 봐야 된다. 근데 이때 토아르가 쓰인 게 아니고 마리에가 쓰였다. 그러니까 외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몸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가 있죠. 39장 6절 한번 볼까요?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예, 이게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가 히브리어로는 정확하게 야페 토아르 야페 마르에 라헬을 설명하는 그 단어가 그대로 쓰였어요. 문장 자체가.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 단어까지 정확하게 한 문장이 일치한다. 그 말은 앞에 리브가 이야기와 창세기 39장의 요셉의 이 이야기는 같은 사람이 썼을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 기록자의 성향, 하나님에 대한 호칭, 또 강조점 이런 것을 찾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어쨌든 용모라는 단어가 얼굴이라는 토아르라는 단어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외모라는 단어 마르에는 번역이 안 돼 있습니다. 빠져 있어요. 정우성이처럼 진짜 잘생겼다 이 말일까요? 아름답고 아름답다 그 말이 아닐 거예요. 얼굴이 준수하고 잘생겼을 뿐만 아니라 몸도 좋아서 일 같은 걸 아주 잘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 이 뒤에 보면은 파라오가 꿈을 꾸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주 살진 소, 살찌다 앞에 꾸미는 단어가 이 마르에, 그러니까 외모, 마르에가 살찌고 그런 소 7마리가 있었고, 그 다음에 마르에가 삐쩍 마른 소 7마리가 또 나타나서 살찐 소 7마리를 다 잡아먹었다 이런 내용이 나와요. 이 마르에는 전체적으로 창세기의 쓰임새를 볼 때에 아름다움을 뜻하는 단어라기보다는 건장함을 뜻하는 외모를 표현하는 모습으로 많이 나왔다 이 말이죠. 외모가 좋다, 예쁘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이 라헬에게 얼굴이 토아르가 예쁘다, 얼굴이 아름답다, 그리고 외모가 예쁘다, 몸매가 예뻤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어쨌든 예쁘다는 말 아니냐? 예, 어쨌든 예쁘다는 말은 맞아요. 그러나 성경을 정확히 알아갈 때 하나님의 메시지를 바로 찾을 수 있어요. 또 한글 번역의 한계도 알 수가 있고, 라헬은 뜻이 암양이에요. 그러니까 암양처럼 귀엽고 예쁘고 소박하고 탐스럽다 이런 뜻이죠. 두 자매가 있는데 한 명은 들소, 한 명은 암양. 그러니까 뭐가 더 정겹고 사랑스럽게 들리시나요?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다. 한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금수저를 들고 태어났고, 친남매지만 한 사람은 흙수저로 태어났다 <laughs> 이런 말이죠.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섬기겠습니다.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라헬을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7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25절에 라반에게 불만을 토로하면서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않았습니까? 오죽했으면 31절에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이렇게까지 나옵니다. 야곱은 두 아내, 실바와 빌하까지 합하면 네 아내 중에서 유일하게 라헬만 사랑했어요. 이삭이 에서를 편애하고 사랑했죠. 그게 두 형제 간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을 겁니다. 그렇게 자라난 야곱이 다시 자기의 아내들을 극도로 편애를 합니다. 뒤에도 계속 나오지만 야곱의 이 편애는 아주 극심한 편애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은 아예 아내같이 생각지도 않는 라헬만 하늘의 천사같이 생각하는 그런 편에 들소로 취급받고, 어려서부터 평생 가족, 아빠, 엄마부터 라헬을 예뻐하고 사랑하고, 레아는 넌 가서 나무 해와 물 길러와 불 때, 이런 어떤 상황들이 벌어졌을 거란 이야기죠. 동네 사람들, 이웃들도 라헬을 예뻐하고 사랑하고, 그러나 레아는 계속해서 외면당하고 비교당하고 얼마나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을까. 레아가 긍정적으로 능동적으로 나와서 무엇인가를 일을 하고 행동을 하고 이런 것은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름만 나오고 레아에 대한 설명만, 해설만 있어요. 그렇게 평생을 사랑받았던 라헬. 그래서 우리도 끊임없이 라헬이 되고 싶어 하죠. 사랑받고 싶어 하고 어쩌면 당연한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신앙의 모든 것인가? 하나님께서 레아와 라헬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한테 원하시는 모습인가? 라헬처럼 되기를 바란다. 라헬을 소망해라. 라헬처럼 끊임없이 욕망해라. 나한테 구해라. 기도해라. 그래서 부자 되고 부자로서 만족할 수 없으니까 명예와 권력을 다 누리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것을 소망해라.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록해 놓으셨겠느냐 이 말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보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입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통해서 우리한테 지금 무엇을 이야기하려고 하시는가? 그 하나님의 음성과 메시지를 힘들지만 살아내려고 애를 쓰고 노력할 때 놀랍게도 하나님의 기적과 살아계심이 우리 삶 속에, 내 삶 속에 드러나는 것이죠. 우리의 눈과 시각과 마음은 우리가 태어나서 자라고 경험한 이 사회와 시대와 깊은 관련이 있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의 눈은 자본주의적인 시각을 갖게 됐고요. 우리의 생각은 자본주의적인 생각에 찌들어 있습니다. 성경을 봐도 자본주의적인 관점에서 보고 자본주의적인 관점에서 해석을 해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늘 누구를 욕망하고 칭찬하고 아름답게 이야기합니까? 다윗, 솔로몬, 요셉, 계속해서 성공하고 부자되고 권력을 잡은 사람들을 모델로 삼아서 그들의 축복을 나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그 권력과 힘을 기도해라고 하나님께서 다윗 이야기를 성경에 넣으신 걸까요? 솔로몬과 같은 욕망의 존재가 되라고 하나님을 이용해서 성전 때문에 나라를 멸망시키고 민족을 찢은 그 솔로몬처럼 되라고 하나님께서 솔로몬 이야기를 성경에 넣으신 걸까요? 그런 게 아닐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낼 수 있느냐? 어떻게 성경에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느냐?
하나님의 눈으로 봐야죠. 자본주의의 눈이 아닙니다. 내 욕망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성경을 봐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laughs> 관점이라는 게 뭐냐? 너무나 쉽죠. 구약과 신약을 두 단어로 이야기하면 공의와 사랑입니다. 공의와 사랑이란 게 뭐냐? 공의는 약자의 편에서 불의한 힘에 저항하는 것, 이게 공의예요. 사랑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의 친구로 살아가는 것, 약자의 친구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사랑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성경의 핵심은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의 삶 안에 다 들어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이냐? 성경을 어떻게 하나님의 관점에서 읽을 수 있느냐? 예수를 대입하면 됩니다. 예수님의 오심과 사심과 죽으심이 누구를 위한 겁니까? 죄인과 약자를 위해서 오셨고, 죄인과 약자를 위해서 사셨고, 죄인과 약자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셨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살아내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더 이상 뭐가 필요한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시때때로 욕망이 우리를 지배하려고 하지만 우리의 자녀들이 서울대를 나오고 우리의 자녀들이 1등을 하고 그러니까 마음이 더 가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게 전부냐 이거죠. 태어나면서부터 불우한 가정 환경에서 태어나서 요즘 같은 시대에 고등학교도 제대로 다니기가 힘든, 태어날 때부터 IQ 80으로 태어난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들은 늘 레아처럼 멸시당하고 조롱당하고 외면당해야 되는가? 우리 기독교인들도 그렇게 해야 되는가? 끊임없이 라헬이 되기를 욕망하고, 그러면서 나도 라헬이 되게 해주시고 내 자식들도 라헬이 되게 해주시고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를 생각해 보자는 것이죠. 레아는 슬픔과 눈물 짓는 삶을 살았어요. 세상에 어떻게 여자아이의 이름을 들소라고 짓습니까? 그의 삶이 얼마나 눈물겨웠을지 생각이 충분히 상상이 됩니다. 그런데 야곱도 7년 동안 일을 하면서 라헬은 꿀이 뚝뚝 떨어지는 눈길로 보면서 언니 레아가 질투도 나고 자기도 사랑받고 싶고 했을 거 아닙니까? 좀 따뜻한 눈으로 봐줬으면, 레아야 힘들지, 내가 좀 도와줄까? 이런 말 한번 들어보기를 얼마나 바랬을까요? 근데 야곱은 끊임없이 라헬만 바라보고 라헬만 살아가고, 라헬이 뭐 작은 걸 들어도 내가 들어줄게, 내가 들어줄게, 너는 그런 거 들지 마, 힘든 건 내가 다 할게, 그렇게 살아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결혼 첫날 밤을 지냈는데 레아의 마음과 눈물은 생각지도 않고 쫓아나가서 방문을 열고 외삼촌 이게 뭡니까? 제가 라헬을 위해서 7년을 섬기지 않았습니까? 왜 레아입니까? 이러면서 대들 때에 그걸 보는 저 레아는 얼마나 소리를 죽여서 울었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성경을 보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려면 우리의 눈과 삶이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향해야 된다는 것. 레아의 관점에서, 야곱의 관점에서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에서의 관점에서, 이삭의 관점에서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이스마엘의 관점에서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것입니다.